아, 성우군 45평 잘 봤어요?
네. 네, 잘 봤어요.
아, 총평을 해주신다면.
총평을 해주자면 45평 치고는 좀 작아 보일 수도 있으나 복층이 있다는 거는 거긴 살고 싶은. 네.
그리고 드레스룸.
드레스룸 맞죠?
아, 안방 드레스룸 최강이던데.
저는 뭐 안방 들어갈 일이 없으니까 일단 일반 방에 드레스룸 있어야지 저는.
<laughs> 아니 근데 작은 방 1번 방도 그냥 드레스룸 자기가 하나 갖고 있고 통창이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
그래갖고 전 좋아요. 아, 맞아요.
맞죠? 예, 이제 세대 내부를 보고 단지 조경을 보러 한번 내려와 봤거든요. 1500세대 자이 브랜드 대단지다, 그죠?
네, 맞아요.
자이 브랜드 대단지는 실망시키지 않더라고, 조경은.
아, 1군 대단지는 실망을 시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요즘에 자이 브랜드가 이슈가 많아가지고 뭐 순살 <laughs> 좀 이슈가 많긴 하던데 그런 점은 빨리 좀 조속히 만회를 좀 잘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여기 단지에 해당하는 말은 또 아니잖아요.
<laughs> 순살자이 잘 처리하시길. <laughs> 네, 네. 네, 그렇죠.
여기 단지는 너무 훌륭하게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입주민들의 만족도도 높은 것 같고요.
어? 저기 뭐예요? 모아놓은 건 줄 알았는데.
와, 이거 무슨 히말라야 솔트가,
<laughs> 아, 이거 갈아가지고 탁 찍어 먹으면 돼요?
와, 무슨 에메랄드 빛으로 해가지고 뭐 광물처럼 이렇네.
그러니까요. 아, 자이가 푸른색 이미지 로고니까 이걸로 넣었나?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거 진짜 자이 색깔이랑 똑같나 이게?
자이 색깔이랑 똑같잖아요, 이거.
아, 옛날 색깔, 에메랄드 색깔.
네.
그렇네. 아무튼 되게 이쁘다, 그죠? 이런 아우테리어는 식당에서 또 제주도 느낌 낼 때 여기 화강석재 갖고 그런 거 많이 사용하던데, 이렇게 광물 느낌이 나는 이런 그 재료를 또 넣어가지고 해놓으니까 독특합니다. 진짜 소금은 아니겠죠? <laughs> 예, 역시나 여기 나무 같은 거 빽빽하게 잘 심겨져 있어요. 팽나무하고 이런 것들. 밑에 조경도 너무나도 완벽하고,
석재를 그냥 많이 썼네요, 좋은 거를.
항상 이렇더라 보니까 엘리시안 가든 같은 데 가면 빽빽하게 진짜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야, 단지 들어가는 이 공동 출입구도 진짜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본격적으로 그 주민 쉼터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저기 작품 같은 거 달려 있고 친수 공간 해가지고 분수도 이렇게 시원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데가 다 이제 벤치인 거지, 그지?
네, 맞아요.
이거 봐봐. 여기 이런 데도 다 앉도록 돼 있는 거잖아, 그지?
원래는 앉을 수 있는데 지금 비가 와서 못 앉죠, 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같다 아니에요?
그리고
아닌가?
그럼 한번 들어가 보세요.
네?
한번 들어가 봐.
큰일 나요. <laughs>
<laughs> 뭐 굳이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몰라, 발을 담글 수도 있도록 해놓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어린애들 상상력으로는 충분히 들어가지 않을까요?
아무튼 여기에 분수 시원하게 들어오고 있고, 저 건너에는 티 하우스 있습니다.
저기 돌다리 있네요.
아, 맞네. 돌다리로 이제 건너갈 수 있게끔 해놨네.
저걸로 건너가.
또 저 티 하우스에는 또 보니까 저기 LED로 해가지고 날씨하고 그 날짜하고 이런 정보까지도 나올 수 있도록 유리에 만들어 놓았네요. 미세먼지 부분하고.
여긴 또 안내가 있네.
야, 이거 뭐고? 흔들의자네 이거.
흔들리지 않아요. 이거 뭐 펜션 가야지 하나씩 튀어나오는 그런 건데.
<laughs> 펜션 가야 볼 수 있는 흔들의자들이 곳곳에 있네.
3개나 있네요.
오늘 막 비 오는데 엉덩이 한 푹 담가볼까요?
네?
<laughs> 왜?
<laughs> 뒤에 약속 있어요, 저.
아니 나중에 유튜브 하려면 이런 것도 해야지.
아니, 저 저녁에 약속 있어요. 안 돼요.
<laughs> 자, 이쪽으로 가면은 흔들의자도 이렇게 있고 정원이 잘 형성돼 있습니다. 단지 내부는 진짜 깔 게 없다. 완전 평지이기도 하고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클럽 자이언이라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커뮤니티 센터인 것 같아요. 커뮤니티 센터가 지금 이쪽으로는 출입 못하도록 되어 있는데 나중에 뭐 다른 뭐 지하로 가나 이렇게 다른 곳도 들어갈 수 있도록 아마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나비들 형상화 해가지고 예쁘게 만들어 놓았네. 바닥에는 데크 시공해 갖고
아, 이거 좀 그걸 줬네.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데크 시공해 가지고 이렇게 걸어 다닐 때 불편함이 없도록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또 다른 광장이 또 열리는데요.
놀이터네.
여기 광장도 엄청 넓다, 그지?
여기랑 여기랑 너무 멀니까 또 좋네요.
아, 맞네. 이 동간격 때문에 이제 뒷동에 있더라도 일조권이나 뭐 아니면 그 조망권이나 이런 데서 좀 간섭이 덜 할 것 같아요.
여기는 또 의자가 또 특이하네.
아, 그렇네. 여기는 약간 이제 시공이 좀 덜 된 모습인데 이거 아무래도 그거 같네.
동글동글하게.
그 스모그 나오도록, 맞죠? 여름철에 더우니까 이렇게 물 한 개 쫙 나오면서 이 터널이 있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는 중앙정원에도 심벌이 되는 작품하고 나무들이 잘 심겨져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흔들의자요.
자, 그리고 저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우리 저쪽에 가니까 물소리가 막 들리고 있는데 저기 놀이터가 있거든요.
너무 분수대에서.
저기 바닥 분수가 같이 있네요.
아,
여기가 옛날에는 뭐 어떤 거였어요?
주택촌이었어요, 여기도. 주택촌이었는데 처음에 부순다 할 때 에이 뭐 얼마나 멋있게 짓겠노 했는데 진짜 멋있.
빽빽하게 들어차 있는 주택촌이었나 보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재개발되면서 이 주택들도 멋있어지고 도로도 다 정비되고 환경이 많이 개선되는 거죠. 이거 보세요. 와, 애들이 얼마나 신나겠어요. 자, 입수. <laughs> 아, no. <laughs> 와, 시원하다, 그제?
아, 들어가긴 못하겠네.
여기 이렇게 바닥 분수 있으니까 요런 데는 이제 물놀이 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요.
애들 충분히 날씨 더워지면 들어가서 꼭 담가갖고 놀면 되고.
여기는 좀 컨셉을 잡았네요. 호텔 뭐 뱅크 이런 식으로 막 키자니아?
아, 맞네. 미니 도시처럼 해놨네. 근데 저기 보니까 제일 해가지고 저거 감옥 아이가?
네, 맞아요.
저거 감옥도 있네.
좋지 않을 것 같은데 그건.
<laughs> 뭐 호텔도 있고 은행도 있고 뭐 현상수배도 하고 있고 감옥도 있고 아무튼 애들이 놀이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또 여기에는 스쿨버스 존이라고 돼 있는데 아마도 여기에는 뭐 Mom's Station 뭐 그런 거 기능을 하는 거겠죠?
네네네.
네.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놀이터 옆에 바로 같이 들어가는 이게 티 하우스 같은. 이동하면서 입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얘기해 보자면 일단 3호선 원대역 초역세권.
입지에 대해서요. 네. 네, 맞죠. 바로 뒤에 있으니까.
근데 3호선이 이제 대구 내에서 2호선 다음에 1호선 다음에 3호선이죠.
네.
선호도가.
그렇죠.
그래서 3호선이 그래도 있다는 거는 상당히 좋은 부분이고, 그것도 초역세권으로 3호선 원대역에서 타가지고 청라언덕역
네, 맞아요.
네, 청라 언덕에서 2호선을 갈아타시든지 명덕에 가셔서 1호선을 갈아타시든지.
그쵸. 근처에 또 그 환승역이 있다 보니까 대구 자체가 이제 지하철을 이용하면 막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맞아요. 그냥 대구 자체가 그냥 정사각형이라 보시면 돼요.
아, 사실 뭐, 그치. 사실 뭐 진짜 저 칠곡이나 이런 데 가야지 먼 거고, 그게 아니고 지금 중심부에서 이렇게 조금씩 이동하기에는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뭐 한 3, 40분 내로 다 돌아다닐 수 있으니까.
뭐 시내버스나 아니면 지하철을 통해서 환승해가지고 중심부로 충분히 갈 수 있는 부분이고, 그런 점에서 초역세권이 좋다는 점이죠. 그리고 여기 초등학교는 또 옆에 있죠.
인지초등학교라고 해가지고 대구에서 엄청 커요. 부지가.
아, 초등학교 부지가?
네, 엄청 커가지고 옛날에는 대구에서 제일 큰 초등학교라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네. 옛날에는 학생 수가 많았잖아요, 좀. 그걸 다 받아줄 수 있을 수준 정도로.
그리고 여기 놀이터 한 개 더 있네요.
놀이터가 또
여기 놀이터도 진짜 크게 잘 돼 있네. 그리고 놀이터 옆에 또 사이드 메뉴로 해가지고 이런 데도 있고.
봉봉은 아닌데 뭐예요, 이거?
이거 그냥
애들 그냥 잡고 올라가라는 건가?
자꾸 올라가고 아니면 여기 누워갖고 같이 놀고 뭐 이런 것 같은데. 벤치 같은 것도 악어 모양하고 뭐 강아지 모양하고, 일반적인 아파트에서 놀이터 두 개를 합쳐놓은 듯한 그런 정도의 크기로 놀이터가 크게 나옵니다.
개 모양.
근데 요 근처에 보니까 낮은 주택들이 많고 아마도 그 재개발로 지정된 구역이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아직까지 뭐 착공이 들어갔다거나 올라와 있는 건물이 없는 거 보니까 나중에 올라오더라도 또 이제 이 자이하고 갭 차이가 적어도 6, 7년 이렇게 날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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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까 말했던 더샵이 있거든요. 한신더휴 옆에. 거기는 지금 철거를 다 끝냈고 이제 공사를 하면 되는데 분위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지금 진행을 안 하고 있는 것 같고 잘 모르겠어요.
아, 철거까지는 끝내고.
네, 철거는 전부 끝내고 펜스까지 다 쳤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고금리 시대이고 하다 보니까 이 사업을 진행하기가 조금 부담되니까 그래서 지금 그 착공하고 분양하고 하는 것까지는 좀 멈춰 있는 그런 단계인 것 같고, 또 다른 데 또 있어요, 개발하는데.
네, 건설사도 부담되고. 네, 맞아요. 딴 데라고 하면 아까 위에서 설명드렸던 저쪽 비산동으로 나가시면 되는데 그쪽은 이제 6개 구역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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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거기는 태평로랑 비슷해요.
음,
케이스가. 토지 매입식이기 때문에 그냥 시행사들이 사들여가지고 바로 지어 올리는 거니까 조합원 같은 건 없어요.
음.
그냥 재건축이죠, 뭐. 네.
또 다른 인프라를 누리려면 어디 쪽으로 주로 가요?
저는 뭐 주로 침산동 쓰고 뭐 한 번씩 칠곡에 애들 만나러 하면 그냥 3호선 타고 나가고 왔다 갔다 자주 했죠.
음, 음,
여기 근처에 또 근데 이마트 말고 트레이더스가 바로 근처에 있거든요.
가까운 상권이 뭐 있죠? 아, 이마트 트레이더스.
네, 근처에 있기 때문에 저는 근데 여기 살 때는 트레이더스만 거의 썼어요.
음, 음. 거의 여기서 별로 안 멀죠?
네, 얼마 안 멀어요.
음, 음, 음.
그냥 그러니까 뭐 차 타면 뭐 한 10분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그런 상권들을 누릴 수 있는 거네요. 두류공원 그런 것도 별로 안 멀잖아요.
두류공원도 뭐 환승하면 한 30분 안에 도착합니다.
음, 음, 음,
여기는 뭐 근접된 게 좀 가깝다 보니까 빨리빨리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슬리퍼 세권으로 차 안 타고 걸어서 뭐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건 조금 부족해 보일지 몰라도 그다지 멀지 않은 거리에서 웬만한 건 다 있는, 예, 그런 입지라고 볼 수 있겠네.
네, 맞아요. 그리고 여기 근처에 전통시장이 두 개가 있거든요.
아, 어떤 거죠?
저쪽엔 팔달시장, 여기는 원대시장인데 여기서 뭐 팔달시장을 저는 썼지만은 팔달시장이 그냥 닭강정 먹으라고.
어, 음,
그리고 또 이제 외국인 분이 좀 사세요. 그러다 보니까 동남아 마트가 있어요. 또 외국인 분이 운영하시는. 거기 가면 좀 이국적이에요. 두리안도 팔고
아, 진짜?
뭐 사탕수수도 팔고 뭐 망고도 팔고 하는데 사 먹진 않았어요. 저는 사 먹진 않았는데 좀 보면서 신기했었거든요. 저는.
이국적인 느낌 좀 나네. 자, 이제 앞에 자이언 클럽 보이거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골프장, 실내 골프 연습장.
퍼팅장이 실내에 있으면
퍼팅장 이렇게 있고, 앞에 라운지처럼 테이블하고 의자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상담석.
여기 코치 쌤이 있는데.
와, 이거 에어컨 겁나 많네.
오,
여기가 라카 돼 있고, 스크린 골프 시설.
야, 되게 깊은데요.
여기는 좀 프라이빗하게 예약제로 즐길 수 있는 곳 같고요. 에어컨 나와갖고 시원합니다. 아, 시설 좋다. 진짜 좋다.
스크린이 되게 크다. 끝까지 있네요.
몇 개야? 살려봐봐. 몇 개야?
뭐 안에까지 하면 10개인데요.
아, 진짜? 아, 안에도 있어?
안에도 있어요.
야, 아, 안에도 더 있네요.
아, 여기는 회원님도 칠 수 있는 왼손잡이요.
아, 이거 좋네. 반갑네. 야, 왼손 타석이 있구나.
왼손잡이 진짜 있기 어려운데요.
왼손 타석까지도. 아, 너무 좋네요.
센스 있는 아파트.
이렇게 해갖고 10개 타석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여기 헬스장이 있는데, 와, 헬스장이 어디서 밝다.
깔끔하네요 여기는.
엄청 밝네. 하얀색 와, 이야, 최신 시설로 해가지고 여기 허리 돌리기도 있고, 아줌마들 좋아하는 거.
덜덜덜덜 거리는 거 아니에요?
아줌마들 좋아하는 거 이거 좌우 밸런스 맞춰주고, 그리고 여기 허리 끼고 덜덜이 하는 거, 이런 거 뭐 가끔씩 막 어깨에도 끼고 막 다리에도 막 이렇게 끼고 하던데. <laughs> 거꾸리도 있고.
그치?
아, 좋은 거 많다 진짜. 여기 자전거하고.
넓다.
진짜 좋다.
문제점, 신축은 한 반년 정도 못 쓰잖아요 이거.
아, 당연하지. 입주하고 나서도 입주자 협의회, 입주자 대표단 구성되고 나서 그 다음에 운영 방법 협의되고 나서 그 다음에 열더라고요. 그게 한 반년에서 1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커뮤니티 자체는 이렇게 sunken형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 계단으로 통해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고, 위에 하늘이 보이면서 깔끔하게 그리고 시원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밑에 여기는 이제 정원처럼 꾸며가지고 바 테이블에 앉아갖고 좀 쉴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자, 여기는 이제 출입하면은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들어갈 때 여기 이제 입간판이 이렇게 있네. 자이 서대구 센트럴 자이 해가지고 입간판이 예쁘게 올라와 있습니다. 요 자이 문양도 그렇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니까 운동시설이 있는데 저 운동시설이 좀 특화된 것 같아요. 와, 성욱구 우리 저기 한번 가볼까?
여기 오, 야외 운동하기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여기 육상 트랙처럼 돼 있네.
아, 유산소 뛰라고 이거 10바퀴만 뛰면 되겠네요.
그렇네요. 여기 지금 육상 트랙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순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동그랗게 뛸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맞네, 맞네.
여긴 클라이밍도 있네요.
크로스핏 존이네. 그렇네. 오, 야, 여기 시설 좋다.
오, 좋은데요?
여기 지금 지붕이 막혀 있잖아.
네네.
그러니까 비 오더라도 나와서 운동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 약간 뭐 필라테스도 아니고 이 좀 특화된 시설 같은 게 있어가지고 스트레칭하기도 겁나 좋을 것 같아요.
할 수 있고.
실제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 지금. 근데 들어갈 수가 없어서 못 하는데, 근데 실제로 한번 해보고 싶을 만큼 엄청 잘 돼 있네요. 여기 위에 이렇게 매달려 갖고 이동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클라이밍도 있고, 그리고 요 앞에는 일반적인 운동시설들 이렇게 깔리는 거고요.
저 클라이밍 한번 해보고 싶네요.
여기는 이제 정문, 저 건너로 문주가 보이는데 차량이 출입하는 정문이고, 이 정문 쪽에도 아까 전에 봤던 클라이밍하고 이렇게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스트레칭 할 수 있는 곳이 한 개 더 있네요.
정문.
그죠? 그리고 여기 조경 한번 보세요. 예, 진짜 빽빽하게 잘 채워져 있고, 그리고 뒤를 돌아서 보면은 이제 석가산이 군데군데 또 있습니다. 저 앞에 미니 석가산이 있고요. 그리고 요 도로를 통해서 이제 차량이 지하 주차장으로 출입하도록 되어 있고, 여기 조형물도 한 개 있고, 뒤쪽에 이제 메인 석가산이 있습니다. 저 메인 석가산은 이제 두 개, 세 개 합쳐져 있는 걸로 되어 있네요. 물소리도 시원하게 들리고 좋다, 맞지? 석가산에 이렇게 분수가 쏟아져 나오고, 그 옆에는 또 물안개까지도 다 쫙 나오면서 너무 멋진 풍경을 자아내네요.
차량 입구에 신경을 많이 썼네요.
그래서 차량을 끌고 들어오면은 이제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석가산을 싹 한번 훑으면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돼 있네.
기분 좋게 들어갔습니다.
자, 성욱군, 오늘 우리 서대구 센트럴자이 와서 봤잖아요.
네. 네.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들고 좀 기억에 남아요?
일단은 대단지에 살다 나왔지만은 1군 대단지는 역시 다르다를 느꼈고요, 또. 네.
같은 1500세대지만 최신 1군 브랜드가 확실히 다르긴 다르다, 맞죠?
확실히 다르다. 신축도 다르고 1군이면 또 다르다. 그리고 또 보면은 저는 로비 저는 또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진짜 저 로비 진짜 특화되어 있다는 거 나도 느꼈어요.
네. 저런 거 하나하나가 저는 되게 신경 쓰다 보니까 저런 부분도 예쁘고 내부 마감 같은 거나 그런 걸 봤을 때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 1군들은 이제 약간 이 기능을 넘어서서 이제 감성의 영역이거든요. 그런 걸 굉장히 잘 건드리는 것 같아요. 보면 로비하고 그 다음에 이런 그 도색이나 아파트 외관의 디자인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조형물, 그 다음에 그 나무가 심겨져 있는 거, 그 다음에 산책로가 구성된 거, 이런 거 하나하나가 진짜 참 잘 해놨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또 원대역에서는 봤는데 외벽에 보니까 또 특화돼 있더라고.
네. 아, 유니자이 아트월이요? 네네네.
그 아트 월로 돼 있던데, 그게 아마 야간에 되면은 또 불빛 들어오면서 엄청 예쁘게 들어올 거고, 그런 것들이 이제 전부 외관으로 봤을 때도 사람들이 서대구 이쪽에 원대역 쪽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갑자기 저게 어떻게 생겼지?
또 조명으로 켜지죠. 네.
왜 저렇게 빛이 번쩍번쩍 나는 게 언제 이렇게 들어왔지?
이 동네가 이렇게 변했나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느끼거든. 원래 사람들이 아파트 관심 없는 사람들도 다 지어질 때까지 몰라. 근데 다 지어져가지고 불 켜지면 그때서야 저게 언제부터 저기 있었노?
저게 뭐고. <laughs>
이러는 <laughs> 딱 그런 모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봤어요. 그리고 실내도 그렇고요. 조명이라든지 이런 거 굉장히 신경 많이 썼고, 특히 복층 세대 그런 거 있는 거 보니까 정말 좋았어요. 서대구 센트럴자이에 있는 이 여기 원대동 이쪽은 아무래도 아파트 밀집 지역이 아니고 그 학군이 발달했다거나 이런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앞으로 그 발달해야 될, 가야 될 길이 더 많잖아요.
맞아요.
서대구 센트럴자이를 그 스타트로 해가지고 발전되는 그런 모습들이 기대되는 동네인 것 같습니다. 성우 오늘 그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다음 대구 또 남아있는 입주 단지들이 어디 어디 있는지 좀 간략하게 말씀해 주신다면.
몇십 개라 가지고 할 수 있을랑가 모르겠는데요. <laughs> 아, 이제 제일 풍경채 있네요.
간단하게 생각나는 것만.
9월 입주니까.
태평로 제일 풍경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어떤 거 있어요?
네.
생각나는 거.
죽전 쪽도 있고 서대구 평리동 화성파크랑 그쪽이 남아있고요 지금.
우리 성욱군이 참고로 뭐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고등학생입니다. 이제 <laughs> 고3이고 내년에 이제 성인이 되는데, 제가 진짜 카메라 꺼지고 나서도 계속 얘기해보면 이 친구가 그 어른 같아요. 부동산뿐만 아니라 다른 그 분야에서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불안함을 느낀다든지 뭐 이런 얘기도 하던데 <laughs> 어른하고 대화하는 것 같아요.
아, 네.
아무튼 이제 부동산 열심히 하는 모습도 또 보기 좋은데, 또 본분이 학생이다 보니까 학교도 좀 열심히 다니고 공부도 열심히 하는 걸로.
저 학교에서 좀 잘하는데 저 장학금 받고 입학했어요.
어? 진짜? 아, 진짜?
학교에서 너 아니 예상치도 못하게 그냥 장학금을 주더라고요 저한테. 그래갖고 1등으로 입학하고 네, 과에서 14등 정도로 유지하고 있는데요.
1등으로? 전교 14등?
네.
<laughs> 아, 몰랐네.
저 공부 못하는 사람 아니에요 저.
아니, 난 약간 지난번에 출연했을 때 공부는 아예 접었고,
아이, 접어도 저는 센스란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 니즈를 파악하죠. 아, 선생님이 이 심리로 이 문제를 냈겠구나 하고 찍으면은 맞아요 그게 또. 그래갖고
아, 난 아예 접었다 하길래 그냥 진짜 나와갖고 전교 꼴등인 줄 알았어.
아유, 저 찍어서 한 60, 70점 나와요 저는.
아, 공부 좀 하는 애였구나.
<laughs> 저 공부 안 하는 애는 아니었어요 저는.
아, 훌륭한 학생이네. 아, 몰라봤으면 미안해요.
<laughs>
<laughs> 아무튼 아직 학생이니까 또 공부도 열심히 하고 부동산도 또 열심히 보면서 더 성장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그럼 안녕. <laughs> 부끄러워 너.